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성공적인 장기 투자의 길을 함께 동행하고 싶은 생각남 ETF입니다. 오늘도 하루를 마무리해가는 시간인데요. 현재 시장이 정말 힘든 흐름을 가져가고 있어서 다소 기운이 안 나실 수도 있겠지만 언제나 이런 위기가 반대로 기회라는 사실은 우리들이 머리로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분할 매수로 좋은 적립식 추가 매수를 잘 해 나갈 거라 믿고 있고요. 그럼 오늘은 왜 같은 ETF 상품인데 간밤에 마감이 됐던 해외 ETF와 그날의 국내 ETF는 성과가 다르게 나타나는 것인지 한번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마도 많은 투자자분들이 국내에 상장된 미국 추종 ETF를 투자를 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의문 중에 하나는 간밤에 마감이 된 미국 지수의 수익률이나 미국 ETF의 수익률하고 오늘 국내 시장에서의 ETF 수익률이 왜 같은 상품인데 차이가 나지라는 의문들이 많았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특히 이번 설 연휴와 같이 국내 시장은 휴장인데 미국 시장은 거래가 될 경우에 그 이후에 반영되는 가격들에 대해서 더 이해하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드는 생각은 이번 설 연휴 때 국내 시장은 휴장인데 미국 시장은 휴장이 아니라면 국내에 상장된 ETF에는 어떻게 반영이 되는 거지라는 궁금증일 텐데요. 특히 미국 기업들의 실적 시즌이 겹치면서 시간의 장에서 수익률이 크게 달라졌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어떻게 반영이 되는 걸까라는 것에 대해 미국 지수를 추종하는 국내 상장 ETF에 투자를 한다면 모두 알고 있어야 합니다. 특히 변동성이 높은 지금과 같은 상황이라면 더욱 그러할 텐데요. 예를 들어 올해 2월 설 연휴 동안 미국 나스닥 100의 지수는 약 8.11%가 상승을 했는데, 그런데 2월 3일 TIGER미국나스닥100 ETF의 경우에는 4.41%가 상승을 하면서 괴리율 마이너스 2.29%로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마감된 지수 가격은 ETF 기준 가격에 반영이 되고 ETF 시장 가격은 기준 가격과는 달리 실시간 선물 등락률을 반영하기 때문인데요. 나스닥 선물 거래 시간이 한국 기준으로 8시에서 익일 7시까지이기 때문입니다. 국내에 상장된 모든 ETF들은 미국에 투자를 하지만 국내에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하지만 가끔 지수의 전날 수익률과 ETF 시장의 가격이 달라서 의문이 들 때가 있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제 나스닥 100의 지수는 이만큼 올라갔는데 왜 이 지수를 추종한다는 TIGER미국나스닥100 ETF는 그만큼 상승하지 않았지와 같은 의문이 생길 수가 있죠. 특히 우리나라와 미국의 공휴일이 겹치지가 않아서 국내 시장에 긴 휴장 후에 가격이 반영이 될 때 더 큰 차이를 느꼈을 텐데요. 우리나라 장은 1월 28일에 마감을 했고 그날 국내 상장 미국 ETF들은 27일에 지수 종가까지의 기준가격이 반영이 된 겁니다. 따라서 연휴 이후 첫날인 2월 3일에 1월 28일부터 2월 2일에 변화분만큼 한 번에 반영이 됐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준 가격과 ETF 시장 가격은 또 다른데요. 통상 투자자들이 보는 가격은 시장 가격인데 시장 가격에는 더 많은 요소들이 반영이 됩니다. 시장 가격에는 위에서 설명한 기준 가격에다가 실시간 나스닥100 선물 등락률도 함께 표시가 되는데요. 더 정확한 적정 가격을 반영하기 위해서인데, 그래서 예를 들어 연휴가 끝난 올해 2월 3일의 ETF 시장 가격은 첫 번째로는 1월 28일에 선물 가격이 반영된 가격, 두 번째로는 당일 ETF의 상승분, 세 번째로는 실시간 반영 중인 선물 가격, 이렇게 세 가지가 모두 포함이 됐던 셈이고요. 반대로 2월 4일은 전일 나스닥100 지수가 크게 하락을 했지만 실시간 나스닥100 선물 반영으로 인해서 TIGER미국나스닥100 ETF의 시장 가격은 하락폭이 축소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듯 평소에는 시간의 장에서의 변화가 크게 발생하지는 않기 때문에 미국장과 국내장의 흐름이 비슷하게 흘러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지금처럼 금리 인상이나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 전쟁, 그리고 기업들의 시장 기대에 못 미치는 실적 발표 등 변동성이 높은 상황인 경우에는 정규장이 끝나고 시간의 장에서 주가가 크게 상승하거나 하락하는 경우가 빈번하게 일어나는데, 그러면 선물 가격에 영향을 미치게 되고 따라서 미국 추종 국내 상장 ETF들은 시장 가격에 큰 영향을 받게 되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예를 든다면 TIGER미국테크TOP10 ETF는 2월 3일 목요일 전일장 종료 후에 실적을 발표한 구 페이스북인 메타 플랫폼스가 시장의 예상을 벗어난 실망스러운 결과를 발표하면서 시간의 장에서 무려 마이너스 22.83%가 하락을 하며 국내 ETF 시장 가격에 크게 영향을 주기도 했는데요. 장 종료 직후에 반영된 등락률과 환율을 포함해 나오는 기준가격과 실제 거래가 된 TIGER미국테크TOP10 ETF의 시장 가격이 차이가 난 이유입니다. 2월 3일 미국 증시의 시간의 장에서 TIGER미국테크TOP10 ETF의 구성 종목의 등락률과 비중을 고려해서 계산을 해보면 시간의 장이 반영된 등락률은 마이너스 3.66%인데요. 이러한 이유로 괴리율이 벌어지게 되고 장 마감 기준 수익률과 다음날 ETF 시장 가격의 수익률이 보면 다른 것입니다. 반대로 아마존닷컴은 2월 4일 금요일에 미국장 마감 후에 실적 서프라이즈를 발표했는데 이때 시간의 장에서 14.26%가 급등을 했었고요. 이를 반영해서 TIGER미국테크TOP10 ETF에서는 기준 가격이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 가격은 소폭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괴리율이 벌어졌던 것이고요. 하루 사이에 메타 플랫폼스와 아마존닷컴의 실적 발표에 따라서 미국 시장 변동성이 커지면서 이렇게 미국에 대한 투자 시에 어떠한 이벤트들이 어떠한 방식으로 국내에 상장된 미국 추종 ETF들에게 반영이 되는지 알고 있으면 투자하는데 당연히 좋습니다. 이렇게 이번에는 국내에 상장된 해외 추종 ETF들을 투자를 하면서 왜 간밤에 마감이 된 미국의 성과하고 국내 시장의 ETF들의 성과들이 다른지 궁금해하고 계셨던 투자자분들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올해는 정말 연초부터 시작해서 쉽지 않은 투자의 흐름을 함께 지나가고 있는데요. 하지만 언제나 말씀드리는 거지만 장기 투자자들은 지금 같은 좋지 않은 시기가 반대로 내 자산을 더 크게 불릴 수가 있는 아주 좋은 추가 매수의 시간이라는 사실만 잊지 않으시면 되겠고요. 지금 같은 힘든 시기에 용기를 내서 투자를 한 만큼 다음 상승장이 왔을 때 그만큼 좋은 성과로 항상 시장은 보답했다는 사실 또한 항상 기억을 하면서 좋은 투자를 함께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본인의 위치에서 정말 모두 수고 많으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남은 시간 역시 편안히 쉬시면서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준비한 내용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하는 데 있어서 많은 참고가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영상이 되기를 바라고 있고요. 심리적으로도 그리고 좋은 정보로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